대장이에요. 자, 이거 구불결장 그리고 직장이에요.
네.
저 의사 같지 않아요?
의사 같아요. 네.
자, 구불결장이고 직장인데 코드가 달라요. 질병 코드가 달라요. 질병 코드가 다른데 우리가 전체가 다 대장이잖아요.
네.
대장인데 구불결장과 직장으로 나뉘어져요. 이 항문이잖아요.
구불 결장?
예, 구불결장.
구불 결장.
구불결장.
네.
그리고 직장으로 나뉘어져요.
직장으로.
그러니까 핸드폰에 네이버를 한번 켜주세요.